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근래 혹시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밤하늘의 별을 보면 참 마음이 순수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별 하나하나에 추억이 있고 별 하나하나에 담겨져 있는 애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별 하나 바라보면서 별 하나 보면서 시구를 쓰기도 하고 또 내 마음 아픈 이야기들을 별과 나누었던 시간들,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한 번씩은 경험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별 하나에 얽힌 전설도 많고 별 하나에 있는 이야기들도 많은, 아마 그래서 어릴 적부터 우리가 보았던 이 별들은 신비하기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별을 바라보면서 많은 시간들을 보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을 바, 별을 바라보면서 상상을 초월한 이야기들을 보기도 하고 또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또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또 예측해 보기도 합니다. 이 별이란 이렇게 우리의 생활과 익숙한 그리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별은 일, 일상생활에서도요, 어, 밤에 운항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배를 항해하는 사람들에게 북극성을 볼 때 내가 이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맞는지 백길을 어, 이렇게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어, 나침반과 같이 쓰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길을 갈 때 어둡고 캄캄한 길에 지금 보이는 별자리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이 길을 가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방향을 설정할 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에게서 별 볼 일들이 꽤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익숙하게 말하는 일들이 별 볼 일 없다 라고 말하는 얘기도 이런 데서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예전에 별과 이야기했던 시간들도 다 사라져버린 것 같고요. 내 애환을 털어놓고 또 내가 간직해두었던 그 식구들을 끄집어내는 그런 얘기들도 이제는 바쁜 생활에 다 뒤로 쳐져서 별 볼 일들이 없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사실이에요. 그러나 동양의 역사들을 보거나 또 이 천문학이 발전되어 있는 그 시대의 역사들을 들춰보면 천문학, 바로 별들을 바라보면서 한 왕조의 흥망성쇠를 내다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조가, 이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관측하는 일을 별을 보면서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 왕조들마다 별 관측소가 꼭 있어서 앞으로의 되어질 일들을 예측하기도 했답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별을 관측하던 관측사였던 별 박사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괄목할 만하게 크게 등재되어 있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한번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동방 박사들은 페르시아 지역의 천문학자들이에요. 이제 뭐 전설에 의하면 이름이 이렇게 거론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성경에 구체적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 별 박사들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별을 관측하다가 유난히 크게 빛이 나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별을 보고 그들의 마음속에 이제껏 새롭게 된 큰 왕이 날 때에 이 큰 별이 있다 했는데 이 별에 어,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자라고 결정하고 어, 별을 따라 나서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박사들이 만나는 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도구가 무엇이었느냐면 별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전혀 말씀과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계획 가운데 들지 않았던 이방의 족속이라 봤을 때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의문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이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주님께 이렇게 인도된 것은 별인 것 같아 보이지만 각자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방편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나게 하신다는 내용이죠. 별은 그때 당시에 천문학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통로밖에 되는 거예요. 그들에게서 항상 보고 듣는 것은 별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별을 통하여 전하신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이 전달됐냐면 이미 기록된 말씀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만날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바로 예전에 동방 박사가 만났던 별 보는 것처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 길, 바로 계시의 길이 바로 동방 박사에게는 별이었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이라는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를 우리가 듣게 되었을 때 그 진리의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받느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느냐 만나지 못하느냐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가 별을 보았을 때 그 별을 보고 이것은 이전의 별과는 다르다, 그리고 내게 주신 귀한 기회이다라고 믿고 의지하여 별을 따라 나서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허무한 행위일 수 있지만 그가 나서는 이것은 진리에 대한 탐구라고 볼 수 있는, 주시는 말씀에 대하여 내 마음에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여 영적으로 깨어 나서는 발걸음, 이것이 바로 결국은 어디까지 연결됐느냐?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까지 가게 됐다는. 이 시대를 우리가 평가할 때요, 별을 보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에 대한 열망과 갈증 없이 살고 있는 우리들이 결국은 별이 보여져도 집중하지 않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의 진리를 우리 마음속에 받고 그것을 탐구하며 더 진취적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방박사에게 그 별이 보여질 때 그 별을 보고 따라 나섰던 것처럼 진리의 영이신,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당신이 보여주셨다면 그 말씀을 따라가는 발걸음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속에 별을 잃어버린 그 사람에게는 진리에 대한 그리고 경외심에 대한 부분이 전혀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다 간혹 우리가 이상한 별 하나 보고는 그 그냥 이상한 별 하나 떴다라고 타부시했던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되어버릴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 보여진 별을 보면서 이것은 내게 주신 무엇인가 의미 있는 별이다라고 생각하게 된 동방박사들처럼 오늘 우리들도 그 별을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 우리 가운데 별이 많이 보이지만 그 별을 헤아리려고 하는 마음의 여유가 없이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예배 이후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별 하나씩 달고 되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어릴 때 저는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이제 여름철에 시골에서는 이게 덕석이라고 하는 덕석을 깔아놓고 저녁 식사 이후에 하늘을 쳐다보면 별이 쏟아집니다. 그때 그 쏟아지는 별을 바라보면서 참 마음이 뿌듯하고 또 꿈을 내다보고 생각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별이, 그 별빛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주느냐 하면 과거를 우리가 그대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과거를 볼 수 있는 유일한 장면은 바로 빛입니다. 이미 별은요, 내 눈에 보여지는 저 별빛은 십오 년 전에 가장 가까운 별빛을 할지라도 십오 년 전에 그 발원체가 빛을 발한 그 빛이 오늘 십오 년이 지난 우리에게 보여지는 거예요. 내 눈에 보여지는 저 빛은 십오 년 전 과거의 빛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빛을 바라볼 때, 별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 이전에 내게 주셨던 그 말씀의 현장을 들여다본다는 것은 놀라운 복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였던 동방박사처럼 여러분 모두가 별빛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구상에 가장 가까운 별이랄지라도 한 십오 년에 가까운 시간 전에 별빛이 비춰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신앙적인 어떤 탐구에 대한 열망과 열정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말씀이 주어지며 그 말씀을 내 안에 생각하고 그 말씀을 애정을 갖고 그것에 대해서 행동으로 옮겨보려고는 열심히 써야 되는데, 말씀이 들려줘도 내가 생각지도 않고 그것에 대한 애정도 없고 행동도 없기 때문에 별을 보았지만 그 별은 이상한 별이 아니고 이 별을 보았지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별이라고 생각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과 같이 우리는 소망 없는 삶으로 혹시나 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 들려진 말씀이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새롭게 상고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나아가서 주님이 내게 주시는 축복된 삶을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박사들이요, 생각해 보면 이 박사들이 한 일들 가운데서 이상한 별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별을 바라볼 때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그 의미를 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쫓는 그 별이 인도하는 곳곳에 따라가게 됩니다. 지금에 있어서 우리가 보았을 때 여행 한번 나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죠. 물건을 하나 싸, 싸들고 direction을 가지고 여행 한번 떠난다는 것이 쉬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즐거운 일입니다. 당시에 여행을 한번 떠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는 길도 쉽지 않지만 모르는 길을 그리고 타, 타국에 들어가는 일들은 참으로 부담스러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직 그 별빛 하나 바라보고 나아가는 동방박사들에게는 오직 진리인 이 탐구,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탐구, 그리고 특별히 그것에 대한 갈망과 열망이 있어서 그것을 쫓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대강절을 맞이한 우리들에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구를 기다리고 계시고 누구를 바라고 계십니까? 별을 발견하여 그 별 끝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동방박사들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나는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그 별은 어떤 별이었습니까? 인도하는 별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가만히 서 있는 별이 아니고 가는 곳, 어, 동방박사들이 나설 때에 그 동방박사들이 어떤 길로 가야 될지에 대한 길을 안내해 주었던 별이었다는 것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길에 어디를 가야 할지, 산을 넘어야 되고 강을 지나야 되고 사막을 지나야 되는 이런 부담스러운 일 가운데서 그들은 오직 별만 바라보고 그 길을 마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산을 넘을 때도 별이 가면 그곳을 따라갔어요. 강을 지날 때도요, 별이 가면 그곳을 따라갔어요. 사막을 지날 때도요, 척박한 그 모래바탕 같은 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그때에도 별이 앞서면 그들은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면, 그 말씀을 주셔서 따라오게끔 요구하신다면 내 안에서 거부와 거절이 아니라 믿고 순종하며 강이라도 들이라도 산이라도 사막이라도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이 말씀을 보면서 보세요. 왜 하필이면 동방의 박사들일까? 그 이들을 왜 선택을 하셨을까? 누가복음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 성탄의 가장 기쁜 소식을 누가 받느냐면 목자들이 받습니다. 목동들이. 근데 이 사람들은 유대 땅에 있는 목동들 아닙니까? 유대인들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이 먼저 이 복음을 듣고 그리고 나서 동방 박사들에게 이 소식이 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무엇일까요? 동방에 있는 이방인들에게까지라도 이 복음은 증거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이에게 만민의 왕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동방 박사에게 별이 보여진 것은 그들이 지금 알고 따라가든 모르고 따라가든 따라가다 보니까 결과는 무엇이냐? 예수님을 보기는 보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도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이루어짐이 무엇입니까? 믿고 따라가 보았더니 이방 민족에게도 복음이 전달되는 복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한 유대에 속하여 있는 작은 땅의 왕이 아니라 저 흩어져 있는 만왕의 왕, 온 천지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순종하여 나아갈 때마다 의미를 다 이해하지 못하고 주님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할 때는 질문되고 또한 내 안에서 이해되지 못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일지라도 주님이 내게 비춰주신 그 별을 보고 따라갔던 동방박사처럼 우리를 또 말씀을 따라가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별을 본 동방박사들은요, 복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지 않습니까? 선택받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특별히 그들은 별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별이 그 규모와 또한 비치는 방향과 이 모든 것들을 연구했던 사람들이기에 별을 보았을 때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았던 복 있는 사람. 그때 당시에 별을 보았던 사람들 유추해 보면 많이 보았을 거 아닙니까? 유독이 빛이 보, 아주 빛이 크게 보이고 빛나는 그 별을 보았을 때 밤에 어떤 동방에서도 양치기들도 보았을 거고, 또 밤에 밤늦게 산파가 좀 이렇게 산기 있어서 와달라 했을 때 지나가던 어? 이렇게 산모들도 이렇게 어, 산파도 보았을 것이고, 밤늦게 군졸들이 보초를 쓰고 있을 때 빛이 나는 그 장면들도 보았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빛을 보기는 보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알지 못했기 때문에 따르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보면요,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마음부터 거부하고 거절합니다. 왜 그럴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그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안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큰 복이에요. 동방 박사가 별을 본 것처럼 우리들도 복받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 별을 볼 때 유성이 하나 떨어진 것 아니냐, 큰 별 하나 본 것 큰 일인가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이 동방 박사에게는 해박한 그 지식이, 알고 있는 그것이 큰 힘이 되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아실 때 힘써 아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더 상고하는 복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지한 것이 문제였어요. 영적으로 무지하면 예수님을 보고도 오히려 돌을 던지고, 영적으로 무지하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고 아는 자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이 지나가는 성탄절 한 절기에 지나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마음속에 이 시간 예배 위에 별을 다시 달아 그 별을 따라가 예수님을 만나는 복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별을 관찰한 동방박사들 보면 그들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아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아는 것을 책임지는 자리에 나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알아서 다 행동하면 좋은데 아는 것에서 멈출 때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교회는요, 말씀을 잘 배워 알고 그대로 행동해서 역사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
이 동방 박사는 아는 그 지식을 가지고 이제 짐을 꾸려 여행을 나서게 됩니다. 나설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그 모든 어려움을 지나갈 때 언제 당도할지, 언제쯤 만나게 될지 기약이 없어요. 이렇게 답답한 여행이 있습니까? 우리가 캘리포니아 간다면 네 시간 반이나 다섯 시간 만에 갈 수 있다는 그 목적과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내일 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동방 박사에게는 내가 지금 짐을 꾸려 나가기는 나가고 있는데 언제 어디에 당도할지 전혀 인포메이션이 없는, 그냥 별이 가라 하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가는 곳까지 가는 거예요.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이 여행 가운데 그냥 묵묵히 따라가는 거예요. 알고는 있고 그러나 내 마음속에 그 아는 것이 책임감이 되어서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무엇일까요? 알고 있다고 해서 그 앎이 어느 중간에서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을 가지고 끝까지 복종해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성도에게 요구되는 것이 이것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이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이렇게 하지 말고 오늘 이 믿음이 끝까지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까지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장면까지, 주님이 우리를 다시 만나주시는 그 장면까지 우리가 갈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당시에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전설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고 제가 좀 이렇게 기록을 보니까요, 동방 박사와 똑같은 시기에 많은 박사들이 실제적으로 이 여행에 같이 참여하는 사람들이, 같이 여행을 하지 않았지만 이 별을 보았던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전설에. 그런데 그 가운데 참 재미있는 기사를 보았는데요. 어, 내용을 보았는데, 어, 이 별을 보고 잘 따라와야 되는데 중간에 해찰해 가지고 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계시는 이 베들레헴까지 와야 되는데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십니까? 안 따라가봐서 잘 모르시죠? <laughs> 베들레헴에서 이민을 가지, 애굽으로 이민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애굽으로 이민 갈 때에 이 사람이 어떻게 당도해서 베들레헴에 도착하고 또 애굽에 계속 있지 못하시고 어떻게 합니까? 나사렛으로 다시 오시는데 이분은 또 애굽으로 가고, 이렇게 항상 한 발 더 늦게 쫓아다니다가 결국 어디서 만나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자리에서 만났다고, 그런 전설이 있기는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더라도 적대에 맞게끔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올 한 해가 다 지나가요. 올 한 해가 지나갈 때 우리의 남겨진 말이 껄껄 하다가 끝을 내지 말기를 바랍니다. 성경 좀 더 읽을 걸, 예배에 꼭 참석할 걸 하다가 끝내지 말고 제때에 맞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동방의 박사가 제때에 그가 결정하고 따라가는 모든 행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그가 인생 모든 여정 가운데서 어렵고 힘겨운 일을 만날 때도 그것을 지나갈 수 있었던 것은 별이 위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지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미 믿기로 작정한 이후부터 우리가 날마다 행복인가요? 날마다 만족인가요? 날마다 기쁨입니까? 어느 때는 슬프지 않습니까? 어느 때는 내 마음속에 의문이 되지 않습니까? 주님 이렇게 믿는데 내게 왜 이런 고통이 있습니까? 내게 왜 이런 풍랑이 있습니까? 왜 이런 큰 사막을 만나야 됩니까? 이런 질문이 던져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일지라도 우리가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별빛을 바라보면서 실망하지 말고 이미 시작한 이 여행을 예수님을 만나는 데까지 끝까지 나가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가십시다. 할렐루야. 혹시라도 실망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그 별빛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혹시 direction을 놓쳐버렸다면 그 별빛을 다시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동방 박사가 어떻게 인도되었습니까? 성령에 인도되었다는 것입니다. 잠깐요, 우리가 실수하다 보면, 잠시 잠깐 실수하면 믿음에서도 크게 손해볼 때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오게 됩니까? 인도된 대로 예루살렘, 이스라엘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 들어올 때 그들 생각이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이고 왕이라면 예루살렘에 살아야 되는데 더 이상 성령의 인도, 더 이상 이 별빛은 필요 없다고 자기가 결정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루살렘 성내에 들어가서 말하기를 이곳의 왕이 누구입니까? 왕으로 다신 이가 누구입니까? 묻습니다. 그때 당시에 왕이 헤롯 왕이거든요. 헤롯 초대 왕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왕이 말을 들었을 때에 모든 성내에 이게 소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아이를 낳은 적이 없고 지금 아이를 뵌 적도 없는데 왕이 났다니 무슨 말인가? 온 성내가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일에 대해서 말하기를 동방 박사에게 이 모든 되어진 일을 다 경험하고 다시 와서 내게 이르라 얘기하고 있다. 잠시 잠깐요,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으로 별빛을 놓쳐버리니까 엉뚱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엉뚱한 짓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온 전역 가운데서 두 살 여아이, 두 살 그 연령의 그 아이 아래에 있는 모든 아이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형국에 있게 됩니다. 믿는 사람이 성령에 늘 충만해 있어야 되는데 엉뚱한 길을 가게 되면 결국은 믿음의 손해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빛을 볼 때에 놓치지 말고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동방 박사가 그걸 놓쳐버리고 고심고심하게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심고심하게 될 때 이 예루살렘 성에서 다시 나왔을 때에 그들을 인도하는 별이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베들레헴에서 이제 그 마구간에 있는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되는 장면까지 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별빛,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고 남은 인생의 신앙생활 잘 해가는 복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 하나는 무엇입니까? 나실 이에 대한 확실한 나실 이에 대해 가르쳐 주시는 별빛이었고, 두 번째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별빛이었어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처음 오셨던 것처럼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이 별빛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든 제일장로교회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